한 여자를 찍었지.
으쌰, 으쌰.
아름다운 그녀 모습 너무나 섹시.
자,
얼굴도 샤방샤방, 몸매도 샤방샤방, 모든 것이 샤방샤방. 얼굴은 V라인, 몸매는 S라인,
아주 그냥 죽여줘요. 자, 이 노래 꺼주세요. 여기서 계속 노래 틀면 내일 아침까지 출 것 같아 지금. 네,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그렇지. 네, 천천히 가시면 돼요. 천천히.
힘차게 달려간다. 빵빵빵빵 기장을 울리며 신나게 달려간다. 추억이 살아 숨쉬는
자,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. 무리하지 마시고, 무리하지 마시고, 무리하면 안 되고. 자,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.
아저씨 오빠니 다 태우고 달려간다.
네. 자, 다시 건가요? 자, 우리 다시 한번 할아버지 할머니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내 종이 어딨지?